아니 저 화장실 물이 왜 이렇게 쫄쫄쫄 나와. 김 집사님 사람 불러다 좀 고쳐야겠는데요?
원장님께서 돈 든다고 그냥 쫄쫄쫄 나오게 쓰라고 하셨습니다.
네? 아니 원장님 무슨 그런 돈을 아끼신대? 아, 두준이 불러다 고쳐달라 그럴까?
안 돼!
아니 왜 갑자기 소리 지르고 그러니?
엄마 이제 앞으로 두준이 불러서 일 시키고 그러지 마. 알았지?
황금박쥐 네가 웬일이냐? 야, 그러는 너야말로 봉이라고 하면서 부려먹지 마.
걔 이제 내 봉 아니야. 내가 1%의 가능성도 없으니까 그만하라 그랬어.
뭐?
뭐?
네?
나쁜 기집애. 네가 어떻게 두준이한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?
그럼 쓸데없는 희망 주면서 계속 내 봉으로 부려먹을까?
그건 아닙니다. 너무 소름 끼치도록 잔인한 일입니다.
그렇잖아도 두준이랑 너랑 어울려 다니는 거 엄마가 영 찜찜했는데 아무튼 잘 됐어. 엄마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.
아, 불쌍한 두준이. 지금 얼마나 힘들까? 이 자식, 너 때문에 완전 폐인되어 있는 거 아니야? 야, 황금박쥐! 너 진짜 양심도 없다?
뭐가?
너 그거 두준이가 선물해준 구두 아니야?
뭐? 응, 그렇네.
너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서 두준이가 선물해준 구두 신고 다닐 수가 있어? 마음은 못 받아도 선물은 받는다 이거야?
야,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쉬는 거야. 두준이가 준 거 깜빡하고.
아니, 깜빡할 게 따로 있지! 양심 있으면 너 그러는 거 아니야. 나쁜 기집애.
잠깐 집 앞으로 좀 나올래?
무슨 일이야?
이거 주려고.
이게 뭔데?
그동안 너한테 받은 선물들이야. 이렇게 하는 거 괜히 너한테 상처만 주는 것 같아서 좀 망설였는데 선물인데 버리기도 그렇고 이런 상황에서 계속 쓰기도 그렇고 그냥 너한테 돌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서.
와, 내가 선물을 이렇게 많이 했었냐?
나도 챙기면서 좀 놀랬어. 괜히 그동안 너한테 받기만 한 것 같아서 좀 미안하더라.
별 말씀을. 뭐 더 할 말 없지?
어? 어.
그럼 나 먼저 갈게. 조심히 가라.